아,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 아, 말씀 공부하고 어, 예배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특별히 아, 김명호 교수님께서 오셔서 아, 말씀 전해 주실 건데 아, 시편 백이십육 편이 또 히브리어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중에 예배 끝나고 어, 하브루타 시간에 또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. 아, 교수님, 어, 제가 오늘 이거 보고 원어, 원어로 이렇게 대충 스캐닝 해주시고 어, 더 이렇게 덧붙여서 은혜 베풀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읽으면서 한번 봅시다. 예, 제가 아래 그 금요일 날 갑자기 이제 그 누가 아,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그러면서 우리 이제 집사님 한 분이, 아, 목사님, 내가 그동안 씨를 잘 못 뿌려서 이렇게 몸도 아프고 뇌졸중도 왔습니다. 이제 잘 뿌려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이분이 야학을 다니는데 그 야학에서 이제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참 은혜스러웠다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잘 뿌리겠습니다 이제 그랬는데, 그러면서 제가 덧붙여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도 이 말씀을 잘 이렇게 해석을 우리가 너무 국어로 해석을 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순간에 보면서, 야, 과연 우리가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 어, 씨를 뿌릴 때 눈물을 흘리는가, 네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예, 우리가 뭐 우리 옛날에 저도 이런 설교 많이 들었는데, 보릿고개가 있을 때 여러분 보릿고개 굉장히 힘들잖아요. 먹을 게 없는데. 그래서 그, 그 종자 씨앗을 뿌릴 때 진짜 울면서 종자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 있을까요?
희망을 갖고 뿌리겠죠.
그렇죠. 희망을 갖고 뿌리지 울며, 울면 안 뿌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아, 이렇게 우, 울, 울지만 여러분 그거는 배가 고파서 우는 건 아니더라고요. 제가 다섯을 키워, 키워봤잖아요. 얘들이 고집 부린다고 우는 거지 그게 배가 고파서 울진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 쓴 것 같이 아, 인간은 먹을 것이 없다고 울지 않습니다. 그랬죠. 예. 자, 그러면서 이제 백이십육 편에 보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로 이 이제 백이십육 편이 시작을 하죠. 시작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뭘 하냐면은 자기들을 이스라엘의 포로, 뭐 유다의 포로를 하지 않고 시온의 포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시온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다시 예배하고 싶다는 간절의, 간절한 그 소망의 표현입니다. 그 소망이 이루어지니 아마 이 사람들이 이제 꿈꾸는 것 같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이, 이 편, 이 절에 보니까, 아, 아, 입에는 뭐 일 절에 보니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라면서 찬양, 찬양 입에는 찬양이 가득했다. 글쎄요, 무슨 찬양을 했을까요, 여러분? 그 당시에 찬양들이 아마 다윗이 편집한 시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여러분, 여러분 이 포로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기도였지 않았나. 아, 기도는 여러분 말 들었던 말씀이 그러합니다라고 아멘하는 게 기도죠. 내가 마음대로 기도해놓고 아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실 기도나 말씀은 하나입니다. 하나인데 우리는 아무렇게나 기도해놓고 아멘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아멘이란 말도 이제 교수님 나중에 히브리어로 아무나 이 말씀 다시 한번 <laughs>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게 말씀이 근데 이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데 울면서 기도했다는 거죠. 왜냐하면은 아, 현실이 바뀌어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래도 어, 기도했다. 아, 이게 이제 백이십육 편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들이 이제 그 우리들의 입에는 아, 찬양이 가득했다 했는데 아마 이런 찬양도 했지 않을까. 다윗의 시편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했던 그 찬양을 기억하면서 자기들도 눈물로 기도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계시록 이렇게 팔, 팔 장에 보면은요, 천사들이 향과 기도가 담긴 향로가 하늘에 올라가는 그림이 있습니다. 아마 시온의 포로들은 그들의 눈물을 주의 향로에 담아 하늘에 씨를 뿌렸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들은 계속해서 남방 시내 같은 소낙비가 내리기를 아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들이 포로로 돌아가라는 그 고레스의 그 칙령 자체도 그 남방 시내 유다의, 제가 이 성지대에 가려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요. 유다의 그 시내들, 그 네게브 그 사막에 비가 오지 않지 않습니까? 비가 오면은 아마 뭐 생명이 움트는 뭐 그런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비가 오듯이 아마 이들의 기도가 하늘에서 소낙비까지, 소낙비 같이 내려 참 오도록 다시 기도하는 그런 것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 한국 교회를 생각했습니다. 우리, 우리도 시온의 포로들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은가. 글쎄, 글쎄 우리 포로들은 누굴까요? <laughs> 어, 뭘, 뭐, 어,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, 글을 써놓고 생각하니까 북녘 땅에 있는 어, 믿음의 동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, 에, 여러분, 에, 그 우리 뭐 하늘이가 이제 마지막, 어, 거의 마지막 휴가를 왔는데, 아, 너무 여러분, 그 제가 저기 처음 예수 믿을 때 팔십 년대 이십 대 초반에는 구국 기도, 구국 성회 이런 게 그렇게 많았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기도했던 그 기도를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어떻게 하든지 이 북한을 이렇게 이 뭡니까 북한 지도자의 목을 따서 <laughs> 어 뭐 벙커에 숨으면은 그 뭡니까 지하 벙커까지 그냥 폭격해서 죽여서 통일을 이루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그냥 공공연히 나는 걸 보면서, 야, 우리 기독교인들이 도대체 사랑과 은혜가 어디 갔을까 하면서 우리가 다시 눈물로 씨를 뿌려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칼럼에 이렇게 썼죠. 오 주님, 남방시내 같은 역사가 이 나라의 시온의 포로들에게도 임하게 하소서, 이렇게 기도했는데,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굉장히 격동기에 여러분의 그 눈물의 그 씨앗이, 눈물의 그 기도가 필요합니다.